Ampun Bang Jago.
Yes, 우린 장보고.
Sorry Bang Jago.
우린 장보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모든 장터 소개하는 우린 장보고.
차차 장터 시즌 열!
셋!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 가을비를 들고 왔습니다.
맞습니다. 가을비가 내려와. 시장계의 인사이더, 핵인싸, 바로 초량 전통시장입니다.
와, 인싸!
음, 딱 가운데 있거든.
오늘 인싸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인싸 될 수 있어요.
어, 부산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초량 전통시장이잖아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부산역에서 도보 오 분? 십 분?
아, 아니요. 육 분 이 초. 정확하게 걸어오면 육 분 이 초가 딱 걸립니다.
어, 정확하시네요.
아, 정확하게 걸어오고 계신다.
뭐, 뭐예요, 뭐예요?
정직한, 정직한 방송.
뭐예요? 비가 오는데 뚫고 또.
아, 오늘 미션이구나.
어. 초량 전통시장을 대표하는
땡땡을 찾아라.
어김없이 찾아온 오늘의 미션은 바로 초량 전통시장의 대표 상품 찾기. 여러분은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 뭐가 많을 것 같은데.
자, 지금부터 초량 전통시장을 대표하는 땡땡을 찾아라. 우리 장보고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팔고 팔고 사고 사고 팔고 우리 장보고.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부산의 근대 역사와 함께 성장해온 초량 전통시장. 시장 근처에 있는 차이나타운, 초량 이바구길 등 다양한 관광지가 가득한데요. 최고의 지리적 조건을 갖춘 만큼 부산의 멋과 부산의 맛이 한데 모여 있다고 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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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누구신데 이렇게 시장의 정장을 멋있게 입고 오셨습니까?
동구청장입니다.
에이, 도, 구청장님이라고요?
예.
구청, 구청장 안녕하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뭐 사신 거예요?
이거 명란이라고요.
어.
우리 초량을 대표하는
어? 잠깐.
음, 명란.
우리 음식이 명란입니다.
잠깐만.
예.
다시 한번 뭐라고요?
명란입니다.
초량을 대표하는 명란이라고요?
네네. 본래 명란하면 우리가 일본의 대표 음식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렇더라고요. 어.
일본에서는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명란이 시작되었고요.
예, 예.
그 전에 우리 초량시장에 난선 창고라고 거기 명태고방이 있었습니다.
예. 어. 네네.
명란은 초량이 원산지고 대표다.
초량이다. 와.
예. 이 명란을 따뜻한 밥 위에 탁 얹어서 먹으면 맛이 쫙 예.
이야. 그렇지. 저는 이 전통시장 살리기 전문 리포터로서 구청장님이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네네.
구청장님께서는 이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계신지 좀 궁금해요.
예. 예. 어, 여기 보이다시피, 어, 아케이드라든지 냉난방 시설, 어, 이런 시설 현대화 사업과 더불어 가지고 상권 르네상스, 예, 그 사업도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어, 음. 어, 그러네.
예, 부산 시민 여러분, 전통시장을 이용하는 것이 우리 지역 경제를 살리는 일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시장 상인들을 위해서 저희 동구청도 힘껏 돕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아웃, 으라차차 초량 전통시장 화이팅!
아, 그러니까 초량 전통시장을 대표하는 뭘 찾는 거야? 인물을 찾는 거야? 물건을 찾는 거야? 모르겠단 말이야. 어머니 무슨 냄새야? 음, 맛있는 냄새. 이게 뭐야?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버님 여기 무슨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 저 두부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아,
된장찌개, 두부조림 등 다양한 반찬에 두루두루 활용되는 두부. 사장님은 매일 아침 국산 콩을 활용해 신선한 두부를 제조합니다. 와, 갓 나온 순두부 군침이 절로 나오는데요.
와, 이게 그러면 이제 두부가 되는 거예요?
예, 예, 두부가 되고, 이게는 이제 국산 콩으로, 국내산 콩으로 하고 만드는 거고요.
네, 네.
고리를 이렇게 덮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가다로 만, 두부가 이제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냥은 순두부, 그냥 자시도 되는 겁니다. 이, 이래 보면 순두부
와, 너무 맛있겠다. <laughs> 아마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진짜 고소하고 따뜻하고.
진짜 그 강릉의 두부마을이나 진짜로 찐으로 순두부 하는 집 가면 이렇게 주거든요.
아, 맞아요.
그쵸? 이거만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
뜨거울 겁니다.
아, 뜨거. <laughs>
와, 이 진짜 시판 두부에서 맛볼 수 없는 그 구수함이랑 진짜 진짜 말랑말랑하니 진짜 맛있거든요. 어. 두부 지금 여기 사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여기야, 그건 한 사십 년 넘게 했어요.
음.
근데 이제 두부라는 건 다 그 맛이 그 맛인데, <laughs> 제가 이제 정성이 그만큼 들어간다는 거지. 이게 뭐 어디 다른 뭐 콩에 똑같은 콩을 가지고 두부를 만드는데 그 맛, 그 맛 안 되겠어요. 이제 내고 우리 고객들이 찾아주시고 뭐 그만큼 고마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laughs>
와, 겸손.
맛 좋은 두부와 겸손한 사장님이 반겨주는 이곳. 시장 내 소문난 맛집답게 단골 손님도 참 많다고 하는데요. 오랜 세월 동안 정성스레 두부를 만들어 온 부부 내외의 진심이 통했나 봅니다.
어, 손님 오셨다. 어서 오세요. 아, 이건 육백 원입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여기 두부 사러 자주 오세요.
두부도 사고 순두부도 사고 초량시장에는 여러 가지 있어서 좋아해.
음. 물건.
신선하고 옛날에는 이렇게 번창하지 않았는데 요즘은 많이 번창해지고 이것도 신, 신설돼 있으니까 비 올 때도 비도 안 맞고 좋아해.
어. <laughs> 많이 드세요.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지금 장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이, 소연아, 소연아, 아, 소연아, 소연아.
아, 지원스! 찾았어요?
난 찾았지. 나는 백 퍼센트 확실해.
나도.
동북구청장님께서 정확히 정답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초량 전통시장을 대표하는 땡땡은 바로 명란이다.
어.
<laughs>
아닙니다. 바로 어묵입니다. 초량 전통시장을 대표하는 땡땡을 찾아라. 아, 어묵.
어묵.
어, 그럴 수 있지. 맞다, 맞다, 맞다.
무슨 소리야? 구청장님이 명란, 어묵은 여기가 아니고 바로 뭐라고요?
어머.
빛이 나는
어묵이라고?
구청장님.
명란이 아니라고?
<laughs>
여보세요? 구청장님. 구청장님 정답이 지금 명란이 아니라는데 정답이 어묵이라는데.
부산 어묵의 참맛을 느낄 수 있는 초량 전통시장. 이곳은 한국전쟁 때 피난민이 몰렸던 시장으로 어묵, 돼지국밥 등 그 당시 먹거리 역사가 고스란히 간직되고 있습니다.
아니, 초량에 어묵이 유명하다는 소리를 내가, 아, 난 분명히 명란인 줄 알았어요. 와, 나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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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묵 튀기는 거 봐도 봐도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쵸? 우와! 우와!
이거 잠깐만 사장님, 이거 떨어지면 하나 먹어도 돼요?
우와!
밖으로 튀어나가면.
가능합니다. 제 책임하에 드십시오. 제가 대표입니다.
아, 누가 봐도 약간 관계자처럼.
아, 역시 어묵왕을 만났습니다.
어, 초량 전통시장이 어묵의 그 성지, 어묵의 원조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성지라 원조라는 표현은 아무래도 우리 그 어묵, 고급 어묵의 발상지가 아닐까. 그 전부터 밀가루 양을 줄이고 생선 함량을 높이고, 그리고 또 밀가루를 거의 쓰지 않고 밀가루 대신에 점성이 있어야 되니까 감자 전분이라든지 이런 걸 사용해서 만드니까 일반 제품들보다는 훨씬 더 고급화되어 있겠죠.
아, 네. 어. 어.
저는 궁금한 게 왜 어묵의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잖아요.
예. 예, 예, 예.
대표 메뉴, 대표 어묵은 뭐가 있을까요?
대표 어묵 명란 제조업체와 우리 초량 전, 초량 어묵이 엠오유를 체결해갖고 명란 어묵을
어. 음. 음.
아.
생산하게 됐어요.
너무 맛있겠다.
구청장님이 초량의 대표 땡땡은 이거다니까 명란이라고 하셨단
와.
예, 예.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도 틀린 건 아니다.
틀린 건 아니네.
그쵸?
반반이네. 반은 맞췄네.
어.
오.
활성화 될 거고.
그래서 명란 어묵이 어디 있어요?
오, 우리 지금 공장에 우리 명란 어묵을.
주문과 동시에 제조에 들어간 명란 어묵. 초량을 대표하는 명란과 어묵이 만나 환상의 맛을 자랑한다는데요.
<gasps> 어 소리만 들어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오!
묵직하다, 묵직하다.
야!
와, 와.
감동인데?
야, 이거 봐봐.
어, 진짜 뚝딱 만들어 주시네요.
그래.
와, 맛이 어떨까요?
피자 아니야? 뭐 쫀득쫀득한데.
오!
명.
우와! 요 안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안에 완전 탄탄하게 막 치밀하게 있는 거 보이시죠? 그냥 어묵도 그냥 맛있는데 명란이랑 같이 해놓으니까 조금 더 담백한 맛?
그렇죠.
그다음에 바다의 깊은 맛?
예, 예,
아, 명란이 명란했네.
공장장님 실력 좋다, 실력 좋다 하시는데 제가 제 실력 한번 뽐내봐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한번 그러면 맛살로 자, 딱 봤어요.
예.
탁 해서 한번 싹 덮어주고 딱 빼서
오.
오.
어.
딱 떠서
오, 그럴싸한데.
오.
싹.
이야. 아니 주원 씨 직접 만들어 드시나 봐요,
괜찮지, 괜찮지?
근데 이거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평소에. <laughs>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그래요?
야, 저 한번 해볼게요.
다음에 어, 놓는 위치 정확.
임대리도 또 주부 구단 아닙니까?
어, 어.
놓는 위치 합격.
자, 요 정도.
어.
어, 자르는 위치 합격.
자, 그래서 얘를
예.
과연?
봐요.
아, 예.
얘 발라요, 여기.
오, 오, 자주 나온다, 자주 나온다.
맞죠?
예. 톡톡톡 치면서.
얘도 여기 발라요, 이렇게.
오.
아, 안 떨어지지?
그렇지, 망했다.
아이고.
자, 여기서 망했다.
여기서 마무리를 어떻게 하느냐.
기름 튈까봐. 하나, 둘, 셋! 예.
누가 봐도 이거 내 거잖아. <laughs> 어, 이거 전시한 거예요?
자, 일단 제가 만든 거. 어,
예술 작품의 탄생입니다.
어머머머. 맞죠? 이거 새로운 상품으로
예, 예.
뭔가 야채 튀김 같기도
개발 가능.
자, 이게 우리
하고요.
추상화 어묵이네요.
소연 씨 거.
<laughs> 추상 어묵.
야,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고 제 거.
아, 근데 예쁘다. 잘 만들었다.
어, 요거는 예뻐요.
우와.
제 거. 야, 이거는
이거. 어.
이거는 예술 작품이다.
맞죠?
그래서 저의 선택은 아주 독창적인
네.
아, 뭐야.
지인의 약한가 보다.
아, 이게 뭡니까? 공장장님, 이거.
우리 이 부산 어묵 얼마나 몇 년 정도 된 거예요, 역사가?
뭐 제가 다 설명드릴 수도 있겠지만은 자세한 내막은 우리 또 초량 전통시장 안에 가면은 어묵박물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어묵 박물관이 있어요?
시장 안에?
이곳에 어묵 맛을 보러 왔다면 어묵 박물관은 빠지지 않고 들려줘야 하는 법. 부산의 어묵 역사부터 어묵 만드는 방법까지 다양한 어묵 이야기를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과 둘러보기 참 좋겠죠.
상현 회장님, 이 공간이 어떤 공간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우리 어묵 박물관은 우리 초량전통시장에 어묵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음.
이 제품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판매가 되고 이런 과정을 소상히 우리 소비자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 어묵 박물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층은 그 어묵 만드는 체험 공간입니다. 이 체험 공간으로 인해서 아마 어묵이 많이 알려질 것 같아서, 그럼 초량 어묵을 많이 이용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리 초량전통시장 어묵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 아, 초량 전통시장을 대표하는 이것!
음, 땡땡.
어묵이었네.
그러니까요. 저는 분명히 구청장님이 명란이라 그래서 명란인 줄 알았습니다만 어묵이었습니다.
어. 둘 다 윈윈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쨌든 이 전통시장도 둘러보고 또 어묵에 대한 스토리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음. 어.
어.
정말 뭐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곳이 바로 초량 전통시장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보니까 어, 국민지원금 다 탕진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알겠어요. 우리는 쇼핑을 조금 즐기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다가오는 주말 여러분도 초량 전통시장의 맛있는 어묵 꼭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